아, 이틀 동안 출장 가서 야근까지 했더니 몸이 피곤해 죽겠네. 스트레스 엄청 쌓이네. 휴, 그래도 3일 동안 휴가니 빨리 집에 가서 쉬자. 오, 괜찮은 저수지가 있네? 낚시하기 딱 좋겠는데? 이때 이 호수를 발견한 것이 제 인생 최대의 실수, 최대의 공포였습니다. 야, 소름아! 내가 괜찮은 저수지를 발견했는데 오늘 밤에 밤낚시 어때?
밤낚시? 나 오늘 시간 괜찮은데 지금 가자.
아, 지금은 너무 피곤해서 집에 가서 한숨 자야 할 것 같아. 컨디션 조절하고 밤샘 낚시해야지.
그래, 그럼 밤에 보자.
오케이, 전화할게. 오늘 스트레스 확 풀어보자. 잠도 푹 잤고 물품도 다 챙겼고. 그럼 출발해볼까? 야, 김소름, 준비 다 했냐?
아, 그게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왜? 같이 가기로 했잖아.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미안해. 다음에 내가 한 잔 쏠게.
야, 김소름! 김소름! 에이, 나 혼자 가서 하지 뭐. 이야, 완전 분위기 좋은데? 자, 이제 시작해볼까? 으, 으, 야, 어? 우와, 엄청 크네! 사진 한 방 찍어야겠다. 아니, 입질이 왜 이리 좋아? 나이스! 와, 2시간 만에 몇 마리를 잡은 거야? 다 튼실하다. 갑자기 입질이 없네. 담배나 한 대 피워야겠다. 어? 저게 뭐지?
어? 사람? 어! 저거 귀신이 분명히 도망가야 돼! 갑자기 몸이 안 움직여. 이때 저는 가위에 눌린 건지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아! 아, 뜨거워! 아! 움직인다. 도망가야 돼! 담뱃불이 손끝에 닿으면서 그 고통으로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저수지 근처 숲속을 향해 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괜찮아요?
여긴
아니, 저 옆에 마을에 사는 사람인데, 지나가는 길에 차량 한 대가 이 저수지에 서 있길래 무슨 일인가 해서요.
그게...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이었는지 어젯밤에 있었던 일들을 그 남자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역시
네?
당신 죽을 뻔했어요. 차가 있어 혹시나 걱정되어 와보긴 했지만 진짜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답니다. 여기 방송에도 나오고 워낙 귀신이 나오기로 유명한 곳이고 유명 인플루언서들도 귀신 나온다는 말 듣고 어그로 끌러왔다가 많이 죽어나갔어요.
네? 저는 일에만 매달려 TV나 미디어 매체를 보지 않고 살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곳이 살목지라는 곳인지. 그날 차에 있던 블랙박스를 보니 제가 귀신과 마주치고 도망쳤을 때 분명히 1시간 정도 숲속을 헤맸었는데 영상 속에 저는 그저 차 앞을 뱅글뱅글 돌 뿐이었습니다. 뭔가에 홀렸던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시는 그 근처에도 가지 않을 거야. 어? 이건 그때 찍었던 사진. 어? 아!